네, 반갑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 오디오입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은 큐엠 식스 차량입니다. 큐엠 식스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앰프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지 않는 사 채널 사출 차량인데요. 어, 차주님께서 음악을 들을 때 너무 소리가 빈약하다고 상당히 불평을 많이 호소하십니다. 대부분 다 스피커에서 나오는 사운드가 사실 좀 많이 빈약한 게 사실인데요. 자, 오늘 작업은 차주님께서는 원하시는 서브우퍼 베이스, 자, 베이스 소리를 만들어서 전체적인 사운드의 풍성함을 높이는 작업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잠시 서브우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서브우퍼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자, 오늘 작업은 오디슨 서브우퍼입니다. 자, 오디슨 에이피비엑스 자, 십 에이에스 투라는 제품이며 앰프 일체형으로 장착된 제품인데요. 이 우퍼 같은 경우는 작업 방식이 다운 펠롬 방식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베이스도 풍성하고, 그리고 작업하고 나서 여기 트렁크에 보면 짐이 굉장히 많죠. 차주님께서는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데 이런 트렁크에 있는 공간도 제약 없이 작업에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럼 빠르게 작업 진행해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 큐엠 식스 차량입니다. 자, 현재 큐엠 식스 차량에 작업한 오디슨 서브우퍼입니다. 앰프 일체형 서브우퍼로서 타격감이 굉장히 좋은 서브우퍼라고 보시면 되고, 자, 위에 짐이라든지, 어, 우리가 짐이라고 하죠. 그거를 가득 실어도 우퍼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앰프 같은 경우는 자, 상당히 전기를 많이 먹는 작업을 요구하기 때문에 자, 메인 배선은 팔 게이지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팔 게이지로 배터리에서 다이렉트로 직결을 해와서 관휴지를 걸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정말 대도 않게 전원선을 연결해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그렇게 작업이 되면 절대로 서브우퍼에서는 제대로 된 타격감 있는 소리를 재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브우퍼를 작업할 때는 꼭 메인 오디오에서 전기 배선을 가져와서 타격감이 높게끔 전기가 굉장히 튼실해야지만 앰프 성능도 백 퍼센트 발휘한다는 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큐엠 식스 거의 작업이 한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베이스를 조정할 수 있는 베이스 컨트롤러입니다. 자, 베이스 타격음에 있어서 노래에 따라서 베이스가 높고 작고가 결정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꼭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큐엠 식스 차량에 작업한 오디슨 서브우퍼 작업입니다. 자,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